상담 완료 시 간편한 착용만으로 바른 자세로 유지. 고탄성 지지대 두 개와 네오플랜 소재의 고탄력 밴드로 어깨와 허리를 시원하게. 간편한 휴대용 밴드까지 바른 자세 밴드 이 종 세트 증정.
남을 위한 보험이 아닌 나를 위한 보험. 운전을 하든 안 하든 보장되는 디비손해보험의 참 좋은 운전자 보험이 달라졌습니다.
달라졌다고?
그렇습니다. 피해자 사망 상해급수 일, 이, 삼 급 부상 시 십 대 중과실 육 주 이상 진단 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을 기존 삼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을 더해 일 인당 각각 오천만 원 한도로 실손 비례보상 오천만 원 한도로 쑥 올렸습니다.
인당 오천만 원? 진짜 사고당 보장되는 게 아니라 일 인당 각각 보장되는 게 맞나요?
맞습니다. 사고당 보장이 아닌 일 인당 보장입니다. 만약 버스와 교통상해로 여러 명의 피해자가 발생해도 한 명이든 열 명이든 일 인당 오천만 원 한도로 보장해드립니다.
한 명이고 열 명이고 다 보장받는다고요?
그리고 법원 확정 판결 시 교통사고 벌금도 법정 최고 한도인 이천만 원 한도로 실손 비례보상.
진짜? 변했네.
여기에 달라진 보장 하나 더. 자동차 사고 정식 기소 시 변호사 선임 비용 천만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. 기존 오백만 원 한도에서 오백만 원을 더 쑥 올렸습니다. 꼭 따져보세요.
오백도 아니고 천만 원? 보장이 두 배로?
상담 완료 시 착용만으로 어깨와 허리를 바른 자세로 유지시켜주는 바른 자세 밴드 이 종 증정.
거기에 자동차 사고 부상 일에서 삼 등급의 경우 매 사고당 백만 원 지급, 보장은 더 있습니다. 큰 사고 났을 때 다친 나보다 남은 가족들이 더 걱정되시죠? 교통상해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시 천만 원을 일시금으로 지급, 교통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시 천만 원과 함께 칠 년간 매달 오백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. 일 년, 삼 년, 오 년? 아닙니다. 칠 년간 매달 오백만 원씩 지급해드리겠습니다.
또 평균 공시이율 이 점 오 퍼센트를 할인 적용하여 일시금으로 삼억 팔천만 원을 지급, 선택 가능합니다.
사망도 보장이 되나?
정말 큰 사고로 교통상해 사망 시 일억 원을 보장해드립니다.
큰 사고만 보장해주는 거 아닙니까?
아니죠. 살다 보면 운전을 하든 안 하든 소소한 교통상해들 많이 일어납니다. 길을 걷다, 자전거를 타다, 에스컬레이터를 타다, 심지어 엘리베이터를 타다 가벼운 교통상해라도 보장됩니다. 상해로 응급실 내원 시 응급실 내원보험금 회당 오만 원, 교통상해로 입원 시 입원 일당으로 백팔십 일 한도 매일 삼만 원, 자동차 부상 등급 일에서 십사 등급 시 자동차 부상 치료비도 회당 오만 원을 보장해드립니다.
보장도 변하고 치료비에 생활비도 보장되는데 금액은 비싸겠는데?
금액 중요하죠? 치료비도 생활비도 이 모든 보장을 받는다면 과연 얼마일까요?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 자가용 운전자 상해 일 급, 십팔 세부터 칠십 세까지 남녀 동일한 월 만 천구백 원. 사고가 나서 보장을 받아도 오르지 않는 금액 한 달에 만 천구백 원.
지금 전화주세요.
상담 완료 시 착용만으로 어깨와 허리를 바른 자세로 유지시켜주는 바른 자세 밴드 이 종 증정.
전문 암벽 등반 등 직업, 직무, 동호회 활동 중 사고는 보상하지 않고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벌금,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 비용은 음주, 무면허, 도주 사고 시 보상하지 않습니다. 직업 연령 등 피보험자의 특성에 따라 가입금액 축소 및 청약이 거절, 제한되거나 보험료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. 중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은 이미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으며 예시된 금액은 이율에 따라 변동되므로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, 단 청약일로부터 최대 삼십 일 이내에 조건 없이 청약의 철회가 가능하고 보험약관 및 계약자 보관용 청약서 미전달, 청약 미녹지, 약관의 주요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경우 계약 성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계약의 취소가 가능합니다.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기존 보험계약 해지 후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 시 인수 거절 또는 보험료 인상 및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모든 보험 상품의 경품 가격은 최대 삼만 원을 초과하지 않습니다.